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말씀은 선한 목자에 대한 비유입니다. 양의 문의 비유, 그 다음에 오늘 말씀대로 선한 목자의 비유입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십 장 십 절이 되겠습니다. 우리 십 장 십 절을 한번 보실까요? 같이 봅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보시기에 도둑이 오는 목적과 예수님이 오신 목적에 대한 부분을 설명한 겁니다. 도둑이 오는 것은 뭐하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게 그들의 목적이죠. 그리고 우리를 그렇게 죄짓게 하고, 그리고 결국은 사망 권세 아래에서 그리고 멸망시키는, 영원한 형벌 가운데 멸망시키려는 그들의 전략이죠. 어, 도둑은 그런 목적이 있는데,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양으로 뭐를 얻게 하고요? 생명을 얻게 하고 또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두 가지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뭐냐면 양으로 뭐를 얻게 하고요? <clears throat> 생명을 얻게 하는 거예요. 또 생명 얻은 그 양으로 또 뭐, 뭐 하게 하기 위해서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게 한글로 보면 예수님의 목적이 이렇게 두 가지로 명확하게 잘 보이질 않습니다. 한글 번역이 그래서 그런지 이게 명확하게 보이지를 않아요. 근데 이것을 영어 번역으로 보면은 어, 목적이 두 가지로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한번 영어 번역 엔아이브이를 제가 준비를 했는데 보실까요? The thief come only to steal and kill and destroy. 그러니까 도둑이 온 것은 에, 다 훔치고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이다. 반면에 내가 온 것은 I have come that they may have life. 그러니까 그들에게 뭘 주려고요? 뭘 갖게 하려고요? 라이프, 생명을 갖게 하려고 왔고, and 그리고 that it to the full. 그러니까 have it to the full. 그것, it이 뭐냐면 생명, 생명이에요. it 거기에 to the full, 풍성한 것을 더하려고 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목적이 두 가지라는 게 만약에 하나였으면 이 full을 그냥 부사로 앞문장에 I have come that they may have life에서 그냥 아무데나 이 fully라고 부사로 썼을 겁니다. 근데 목적이 두 개인 거예요. 네, 목적이 두 개예요. 그래서 첫 번째 목적은 뭐냐면 양에게 뭘 주기 위해서요? 라이프, 생명을 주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생명이라는 것은 여기서 죽음, 죽어 있으니까 죽음에서 사는 것, 그러니까 죽음을 이긴 생명이에요. 죽지 않는 생명이죠. 영생이에요, 이게. 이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니까 영접할 때 바로 생명을 주려는 거예요. 그리고 and have it, 거기에 그 생명에 to the full, 그러니까 풍성한 삶을 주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 life and full, 거기에 풍성함을 주시려고 오신 거죠. 그러니까 생명만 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주님이 뭘 주려고 오신 거예요? 풀, 풍성한 삶을 주려고 오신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구원의 역사를 한 가지로 이루시지만 예수님의 그 구원 한 가지의 구원 역사를 자세히 보면 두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어떻게 두 단계냐면 첫 번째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에서 돌아가시잖아요. 인류의 모든 죄를 지고 돌아가신다고요. 그래서 그리고 거기서 부활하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을 때 모든 우리의 죄가 씻어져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면, 우리 영도 부활하면서 하나님의 영생 천국의 은혜를, 그러니까 영생의 은혜를 누리게 되죠. 생명이 살아나는 거예요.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예요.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인데 단계가 첫 번째야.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게 응급하게 죽어있는 영을 긴급 조치로 살려내는 거예요. 마치 인공호흡기를 끼고 막 죽어가는 사람을 인공호흡기를 끼고 살려내듯이 그렇게 살려낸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면 그 살려낸 사람, 살아난 사람 생명에게 뭘 주셔요? 성령을 주셔요. 성령을 주셔서 어, 자기 안에 있는 죄를 이기고, 여러분 예수 믿어도 죄가 있습니다. 우리 안에 영생 차원에서 보면은 죄를 주님은 다 씻어 용서해 주셨지만 우리 몸, 우리 의식, 우리 생각 안에는 죄성들이 가득하다고요. 그래서 이 죄성을 그냥 나의 힘으로 내 능력으로 못 이겨요. 그래서 뭘 주셨냐면 성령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성령을 가지고 죄를 이기고 나를 이기고 원수마귀 사탄을 이기면서 주님을 따라가도록 예, 그래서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이걸 다른 말로 성결한 삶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이끌어 주신 겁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이게 되게, 아, 이게 비슷한 말 같기도 한데 이걸 좀 더 명확하게 하려면 오늘 선한 목자 비유가 나오게 된 배경이 뭐냐면 어, 실로암 사건의 연장선상에서 이 말씀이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선한 목자 비유는 그 관계된 게 뭐냐면 실로암 사건이에요. 선한 목자 비유가 십 장이고요. 실로암 사건은 구 장인데 어, 구 장에 보면 어떤 사건이 일어나냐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나옵니다. 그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이 성전 앞 거리에 있어요. 그때 제자들이 그걸 보고 예수님께 묻죠. 예수님, 저 사람이 저렇게 맹인된 것은 자기의 죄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입니까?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그때 주님이 뭐라 그러셔요? 자기의 죄도 아니고 부모의 죄도 아니고 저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려 함이라. 그러면서 그 사람의 눈에 진흙을 이겨서 바르고 어디에 보냅니까? 실로암에 보냅니다. 실로암에 보내는데 실로암에 물을 딱 씻었더니 어, 눈이 번쩍 떠져요. 이 사람이 눈을 뜨게 된 거예요. 날 때부터 못 보던 맹인이 눈을 뜨게 된 겁니다. 그러고 나서 너무 감격과 기쁨을 가지고 있는데 나중에 이 사람이 누굴 찾아가냐면 예수님을 찾아가요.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만나서 그분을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따르게 됩니다. 자, 여기서 이, 이 실로암 사건도 여러분들 이 생명의 삶과 풍성한 삶을 지금 주님께서 이 실로암 사건 이후에 설명을 하시는데 이 실로암 사건도 비유적으로 한번 보시면, 비유적으로 이 실로암 사건을 보시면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은 죽어 있는 사람이에요. 비유적으로 죽어 있는데 눈을 뜨잖아요. 실로암에 가서. 실로암은 사실은 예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신 실로암에 가서 씻었더니 눈을 뜨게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 죽었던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살아나는 거예요. 여기 비유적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 살아난 사람이 나중에 누굴 찾아가요? 예수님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살았는데, 살았는데, 눈을 떴는데, 눈을 떴는데 그냥 이 사람 개인적으로는 기적이고 이 사람 개인적으로는 이적인데 사실은 눈 뜬 게 그냥 일반적인 거예요.
다른 사람들하고 눈이 똑같이 눈 떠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삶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반적인 삶으로 멈춰 있게 하기 위해서 거기에서 주님께서 그 기적을 베푼 게 아니고, 이제 눈을 뜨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눈 뜬 사람처럼 눈을 뜨고, 그리고 그 뜬 눈으로 생명 얻은 몸으로 누구를 따르게 하기 위해서요? 예수님을 따라 살게 하기 위해서. 눈을 뜨게 한 목적이 뭐냐면 예수님을 따라 살게 하기 위해서. 그냥 눈 뜬 채 또 그냥 자기 방식대로 내 맘대로 살고 그렇게 하게 하기 위해서가 아니고, 눈을 뜬 다음에 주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눈을 뜨게 하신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이 눈 뜬 사건이 라이프예요. 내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라이프, 그 다음에 더 풍성히 얻게 하려고. 근데 예수님을 쫓아가는 삶이 더 풍성한 삶인 거예요. 그게 이 단계로 볼 수가 있는데, 이 장면에서 이게 좀 더 여러분들 이게 명확하게 다가오지 않잖아요. 이 실로암 사건과 목, 양의 목자의 비유가 명확하게 다가오지 않지 않습니까? 라이프와 이 생명의 삶과 풀, 풍성한 삶의 이 유비관계가 명확하게 보이지 않잖아요. 이거를 구약에서도 볼 수가 있어요. 구약의 말씀을 보면 좀 더 선명해지는데, 무슨 말씀이냐면 바로 출애굽 사건이에요. 출애굽 사건을 우리가 한번, 이게 신약의 예수님의 구원 사건을 구약에는 모세가 출애굽하는 사건으로 묘사를 해요. 이거는 뭐 예외 없이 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기에는 노예 생활을 하잖아요. 약 사백삼십 년간 노예 생활을 하는데, 어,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노예 생활을 할 때 사실은 바로와 그의 군대가 남자가 태어나면 나일강에 던지고 여자가 태어나면 살려줌으로써 이 이스라엘 민족 자체를 민족 말살 정책을 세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 살아있지만 죽은 거랑 똑같아요. 시간이 지나면 죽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죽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노예로서 중노동을 하면서 험악한 삶을 살아가면서 고통 속에 고난 속에 그 원수마귀 애굽에 종노릇하고 있고 그렇게 잡혀 있는 거죠. 요거를 불신 상태로 보는 겁니다. 불신 상태. 불신 상태로 보는데, 이때 모세가 어, 찾아와서 이들을 열 가지 재앙, 기적을 통해서 이끌어내잖아요. 그래서 출애굽해가지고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지나서 광야를 몇 년간 돌죠? 광야를 사십 년간 돌죠. 돌다가 그 다음에 어디를 갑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에 갑니다. 가나안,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 자, 그러니까 이게 구원의 전체적인 모델이에요. 그래서 가나안에 가서 정복 전쟁을 통해서 그 가나안 일곱 족속을 무찌르고 그 땅을 차지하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누리게 되는데, 이걸 구원사적으로 전체를 보면 이걸 하나의 구원이에요. 이게 전체가 구원인데, 어, 한 사건인데 자세히 보면 모세를 통해 출애굽하잖아요. 그래서 소나기에 원수마귀 사단에 놓여있던 주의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끌고 나와서 그래서 홍해를 건너서 자유를 줘요. 이게 뭐냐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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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델이 뭐냐면 원수마귀 사단 죽은 영 가운데서 살려주시는 거죠. 십자가의 은혜로. 이걸 라이프라 그래요. 생명을 주는 삶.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와가지고 생명은 얻었지만 자유는 얻었지만 광야 생활을 하잖아요. 광야 생활. 그러니까 주님의 목적은 출애굽을 시킨 다음에 이 출애굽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출애굽을 시킨 다음에 이 백성들을 어디서 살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가나안에서 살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러니까 푸른 초장 맑은 물가에서 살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목적이. 그러니까 출애굽은 반드시 이 전체 구원의 역사에서 구원은, 그러니까 출애굽은 반드시 필요하지만 첫 단계야. 이게 본질적인 단계가 아니야. 첫 단계고, 이 출애굽한 백성들이 광야에서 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살게 하려고요? 가나안에서 살게 하려고 끄집어내신 거예요. 근데 너무나 많은 크리스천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구원을 받았어요. 출애굽을 했어요. 생명의 삶을 얻었어요. 자유를 얻었어요. 근데 광야에서 너무 오래도록 헤매면서 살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출애굽한 것도 굉장한 은혜예요. 라이프, 생명을 얻은 삶도 굉장한 은혜인데 진짜 주님이 누리게 하고 싶은 것은 가나안의 삶이지 광야의 삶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설계, 이제 성부 하나님의 설계입니다. 이 하나님의 설계를 성경을 통해 자세히 보면 거의 다 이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단계. 무슨 말씀이냐면 예를 들어 이런 거예요. 아담을 통해, 첫사람 아담을 통해 이 세, 인류가 세계를 다스릴 계획을 주님은 A 플랜으로 세우셨어요. 이 하나님의 설계죠. 계획이죠. 그런데 B 플랜이 있어요. 그건 둘째 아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세계를 구원하고 세계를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A 플랜과 B 플랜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동일한 방식으로 예수님의 역사 완성이죠. 예수님의 역사 완성도요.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한 번 오십니까? 두 번 오십니까? 두 번이죠. 첫 번째 A 플랜은 초림이에요. B 플랜은요, 재림이에요. 두 번 이 단계로 이루어져요. 역사의 완성이. 그리고 이와 같이 성, 성, 하나님께서는요, 성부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주시려는 구원의 섭리도 두 단계로 기획을 하신 거예요.
첫 번째가 A plan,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것을 영접만 하면, 믿기만 하면 생명을 살려주는 거예요. 얻게 하는 거예요. 이게 A plan이에요. 근데 B plan이 뭐냐면 성령을 오순절에 보내셔서 그 생명 얻은 사람들이 성령을 힘입어서 풍성하게 살아가게 하시려는 게 주님의 구원 계획의 B plan이에요. 이건 하나로 이루어져 있죠. 근데 일 단계, 이 단계인 거예요. 이것을 예수님은요, 아버지의 이 계획을 알고 계셨어요. 하나님 아버지의 이 계획을 알고 계셔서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실 때 뭐라고 초기에는 계속 말씀하시냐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누굴 믿어라? 나를 믿어라. 내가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나를 믿어라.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나를 믿어라. 그러니까 주님이 친히 내가 길이다, 내가 생명이다, 내가 부활의, 부활이다, 나를 먹어라, 나를 마셔라, 내가 참 생명이고 참 떡이고 내가 참 음료다, 나를 먹어라, 나를 믿어라, 나를 영접해라, 그러면 너희가 구원을 받는다, 너희가 살아난다 하는 이 말씀을 계속 하셨어요. 그러다가 이제 후반기에 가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렇게 자신을 믿도록 전도하신 주님께서 후반기에 가면 제자들에게 한결같이 말씀하시는 게 있어요. 뭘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그러니까 보세요. 처음에는 날 믿어라요. 그래서 십자가와 부활의 그 놀라운 영적인 유산들을 만들어서 주시잖아요. 그래서 날, 날 믿어라요. 그런데 후반기에는 뭐냐면 이제는 내가 아버지께로 가는 게 맞다. 그리고 너희는 뭘 믿어라? 뭘 받아라? 성령을 받아라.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같은 경우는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셔요. 한번 보실까요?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시작. 실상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러니까 내가 진짜 실상, 실체, 어떤 본질을 얘기하겠는데 내가 가는 게 너희에게 유익이야. 왜냐면 내가 가지 않으면 보혜사 성령을 너희에게 보낼 수가 없어. 내가 가면 너희에게 뭘 보내겠다? 성령을 보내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니네 뭐 받아라? 성령 받아라. 사도행전 일 장 사 절 오 절에 보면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시작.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니네 뭐 기다려라? 성령 기다려라. 그러니까 이게 주님의 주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일 차 구원, 그러니까 이거를 구원은 하나예요. 저, 여러분은 이걸 혼돈하지 마세요. 하나예요. 전체가 하나야. 그런데 일 차적으로는 생명을 살려내는 거예요. 그냥 죽어 있으니까 이거를 인공호흡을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의 인공호흡을 통해 죽어있는 생명을 살려내는 거. 자, 그런데 살아난 생명을 더 어떻게 하려고요? 풍성히, 풍성히 살게 하기 위해서 뭘 보내주신 거예요? 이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살아난 거에 만족하고 그냥 살더라 이거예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근데 그 살아난 것으로는요, 제자들을 보세요. 예수님 믿었지만 그들이 야망, 욕망, 내 속에 있는 것들 이길 수 있었나? 예? 그 못 이긴다니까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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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또 예수님 믿지만 또 쓰러져서 엎어져서 그냥 구름기둥 불기둥 쫓아가지만 만나 메추라기 먹지만 너무나 결핍된 생활을 하는 거예요. 광야에서. 그래서 주님이 보내주신 성령을 충만함을 받아서 그 주님의 인도와 그 주님의 다스림과 역사 속에 그 주님의 성령의 풍성함을 주시는 그 은혜를 따라 살아가야 되는데 이 걸음이 여기서 거기까지가 미치지 못하더라 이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들을요 무슨 교회로 불러주셨어요? 기독교 대한 성결교회로 불러주셨어요. 성결이 뭐냐? 성령 충만이에요. 성결은 곧 헌법에 나와요. 성결은 곧 성령 충만이니 성령 세례니 같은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를 성결교회로 보내주신 것은 진짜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아닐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이 뭘 붙들고 살아가도록? 성령을 붙들고 살아가도록. 자, 그럼 여러분들, 그럼 목사님 성령을 어떻게 붙들고 살아갑니까? 성령은 어떻게 받습니까? 여러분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여러분 기도하시면 주님께, 주님께서 자식이라도 악한 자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천부께서 너희가 구하는 것 성령을 주시지 않겠, 구하는 그 성령을 주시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 이 성령이 오시면 내가 성령이 나의 영과 더불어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셔요. 증거해 주시면서 우리가 예수 믿어서 구원받았는데 이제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요. 내 육체를 따르고 여전히 예수 믿지만 내 감정, 내 육체, 내 모든 생각 이게 있거든요. 그걸 따라간다고요, 자꾸. 그, 그, 그 안에서 고민이 많아요, 사람들이. 근데 성령을 받으면 성령을 따라가는 감각이 생겨요.
그러니까 이걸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어떤 사건이 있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날 때 사, 삶 속에서 당장 이제 여길 나가시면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그럼 그냥 내 생각, 내 옛 사고, 이게 이거로 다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어떤 문제들이 생기고 그럴 때 주님께 물으세요. 주님께 물으세요. 주님께 묻고 주님 어떡할까요? 어, 이, 이런 감정, 분노가 일어나고 우울감이 일어나고 막 여러 가지 감정들이 교차할 때 삶의 현장, 현장에서 실제하는 실존 상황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질 때 그냥 내 생각대로, 내 감정대로, 내 맘대로 움직여가는, 움직여가는 사람들은 성결교회 백성들이 아니에요. 성결교회 백성들이 아니에요. 성결교회 백성들은 아직 다는 안 되겠지만 근데 어떤 일이 일어날 때 주님께 묻는 거예요. 아멘. 그때 그때 우리 우리 그러니까 우리의 감정, 지식으로 배운, 세상에서 배운 지식 말고 예수 믿은 그 영이 우리 안에 있거든요. 이 영 속에 성령이 말씀을 하셔요. 주님께 물을 때 주님 어떡할까요? 어, 주님이 감정이 자꾸 일어나는데 지금 상황이 분노하는 막 어, 감정이 격화되고 있는데 주님 도와주세요. 예수의 이름을 부르세요. 왜냐하면 성령은요 역사하는 방식이 있는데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역사하셔요. 그래서 그러니까 물론 성령님 도와주세요도 괜찮아요. 근데 성령의 가장 지름길, 성령을 깨우는 코드는 뭐냐면 예수 이름이에요. 예수 이름. 그래서 예수님 도와주세요. 그러면 성령이 일어납니다. 내 속에 잠자고 있던 성령이, 지금 눌려있던 성령이 깨어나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하셔요. 이렇게 사는 게 성결교우들이에요. 성결교회 백성들이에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데 내 생각, 내 감정, 내, 내 편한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말대로, 이거는 십 년이 가도 영적인 성장이 일어나질 않아요. 이십 년이 가도 예수의 도를 삼십 년 닦아도 그 자리예요. 왜냐하면 성령을 의지해서 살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일들에 부딪힐 때 뭐를 의지해라? 그분을 의지, 성령을 의지해. 그래서 우리의 삶이 메마른 광야 같은 삶이 그분을 의지할 때 가난 복지의 삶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풍성한 삶이 되는 거죠. 그야말로 푸른 초장 맑은 물가가 펼쳐지는 거예요. 어, 그러면 목사님, 제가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하면 뭐가 달라지나요? 달라진다니까. 예수의 이름 안에 있는 엄청난 권세가 있어요. 왜냐하면 성령은 예수의 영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때 제가 그랬잖아요.
아버지 하나님은 설계하고 기획하고 계획하시고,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것을 이루시고 완성하셨잖아요. 십자가에서 완성하셨잖아요. 근데 그것이 지금 이천 년 전이잖아요, 여러분. 이천 년 전에 그 일들이 지금 나하고 무슨 상관이에요? 아무 상관없지. 근데 그것을 나하고 관계 있고 지금 여기서 현재화하며 예수님의 의가 내 안에서 작동되고 내 나라는 존재와 내가 가지고 있는 사고와 인식과 세상 속에서 익혀진 삶의 스타일과 방식들을 이겨내, 그것을 이겨내고 나를 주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끌어갈 수 있는 에너지, 기원과 출처가 이 땅이 아니고 세상이 아니고 지식이 아니고 나라는 존재가 아닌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새로운 힘과 능력을 부어주시는데 그게 성령이에요. 그 성령이 지금 우리 그 예수님의 일들을 지금 여기서 우리에게 현재화시키는 거죠. 근데 의지하지 않으면, 성령은 인격이, 완전한 인격이란 말이에요. 절대적인 인격체. 그러니까 오직 인격적으로만 작동해요. 그래서 의지하고 부를 때 그분이 역사하셔요. 근데 가만히 있으면, 내가 예수 믿어도 가만히 있으면 그게 원하질 않는데 작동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성경 교우들, 성결 교우들은요, 예수 믿어 생명을 얻고요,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한 단계 더 나간다. 한 단계 더 나가서 성령을 받아서 능력 있고 풍성하게 살아가는 놀라운 삶의 주인공들이 누구냐? 성결 교우들이에요. 여러분, 이 복음을 일상 속에서 마음껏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내가 누릴 뿐만 아니라 이 사실을 너무 많은 사람들이 몰라요. 다, 다 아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 간단한 원리를, 간단하지만 굉장히 쉽진 않지만, 그렇지만 너무 되게 주님께서 단순하게 만들어 두신 이 원리를 잘 누리지 못하고 모른 채 살아가는 백성들이 너무 많더라. 그래서 이것을 알리시고 전하시는 우리 서울제일교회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